쪽 골목으로 들어가서 바로 이쪽에 순수예요. 우와, 되게 예쁘다. 드레스를 꺼내고 이제 순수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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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여기 박서울 신부님 이렇게 있어요. 어, 뭐야. 되게 반갑다. 네, 삼십육 나왔고요.
인증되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웨딩숍으로만 이제 네 번째를 오다 보니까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가 마스크. 마스크를 벗었다가 썼다가 이동 중간중간에 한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오늘은 마스크를 일단 여분을 챙겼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마스크 자국이 생겼어요. 좀 마스크를 착용을 할 때 조금 얼굴에 자국이 남지 않는 그런 마스크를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자세하게 모든 걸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수 웨딩 실장 지연승입니다.
저, 저 진짜 궁금한 게 많거든요. 순수 웨딩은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가격적으로 부담이 클 것 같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가격이 오? 그러니까 와 이럴 것 같았는데 오? 뭐 이런 조금 느낌이었어요.
의외로 응, 응.
어, 예. 일단 가격이 노출돼 있는 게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노출되니까.
그리고 저 좀 궁금했던 게 리허설, 촬영, 본식 이렇게 가격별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네. 리허설은 촬영, 드레스 입고 스튜디오 가서 찍는 거.
음, 음.
본식은 결혼식 날.
그러면 이제 또 어떤 혜택이 있는지.
촬영 전에 헤어 시술 받으러 오는 신부님들이 저희는 좀 많아요.
어.
삼십 퍼센트 할인.
삼십 퍼센트!
<laughs>
어, 어지러워. 삼십 퍼센트요?
네네. 본식 기준으로부터 일 년 후까지도 다 적용이 되는.
일 년까지?
어, 일 년까지.
지현승 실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천이십일 년 웨딩 헤어 메이크업 트렌드.
<laughs> 아무래도 폐백도 많이 안 하시거든요.
아, 폐백도 안 해요?
거의 안 하신대요, 요즘에는.
헉, 왜요? 그거 돈 <laughs> 그거 돈 다 봉투 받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저희 샵은 반묶음 하는 신부님들 좀 많아요. 그리고 메이크업도 그냥 내 얼굴에 맞춰서 해주세요.
아. 어.
아니면은 정말 받고 싶었던 메이크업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오늘 이제 저는 리허설이잖아요. 먼저 컨셉을 잡은 게 아니라 스튜디오를 먼저 예약을 했어요. 제가 예약한 데는 원규의 식스플로어거든요. 거기가 조금 자연광 느낌의 하우스 웨딩 같은 자연스러운 헤어, 마치 내가 내 집에서 웨딩을 하는 듯한 자연스럽고 예쁘고.
음, 음.
<laughs>
<laughs> 너무 진하지 않지만 할 건 다 해서 너무 예쁜 메이크업이랑 헤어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해드릴 분은 메이크업은 민경 실장님.
네, 맞아요.
너무 고민 많은 신부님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좀 답답한 부분 잘 긁어주시는, 여기를 좀 커버하고 싶어요 하면은 여기보다는 다른 곳을 살려서 거기에 더 부각되게 해드릴게요.
음.
그래서 좀 지정도 많은 분들이에요.
오, 좋다. 한번 리허설 딱 해보고, 어, 저 본식도 할래요!
어, 이렇게.
음, 음. 헤어는 김회상 실장님. 약간 통통 튀는 분이어가지고 신부님들이 처음 와서 되게 얼어있는 분 계세요.
아, 진짜.
근데 좀 자연스럽게 분위기 잘 풀어서 진행해 주시는 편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이따가 조금 얼어 있어 볼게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잘 헤어랑 메이크업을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진행해드릴 거고 먼저 팩 한번 떼드릴게요.
네.
베이스는 밀착력 있게 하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하는 게 좀 그래도 잘 유지되고 하니까 그렇게 진행할게요. 베이스는.
오늘 하우스 웨딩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자연광에서 많이 찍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원하는 메이크업을 해놨는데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눈썹과 눈이 커 보이고 입술이 또렷한 <laughs> born to be 예쁜 듯한 느낌 있잖아요.
네. <laughs> 저거. 음? 네. 아, 근데 그게 진짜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 이천이십일 년 트렌드 같은 경우에 너무 막 과하지 않게 보이는 또렷함은 항상 가지고 있고, 하지만 조금 깔끔하게 하는 게 이번 이십일 년 웨딩 트렌드로 삼아서 진행을 해드리려고 좀 생각 중이었어요.
민경쌤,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뭐예요?
네? 네. 오늘의 포인트는 입술이 살짝 글로시한 느낌이 들고 색감이 너무 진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면 또 그 또한 편안하게 또 예쁘게 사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전체적으로 베이스 마무리 좀 해드릴게요.
냄새 좋다. 어, 뭐야?
<laughs> 향수 뿌리셨죠?
저요?
네.
네.
그 향, 향, 좋은 향이 <laughs>
아, 근데 <laughs> 아, 코, 아, 코 나왔. 기억에 남는 신부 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신부 있었어요? 오기 전부터 울어가지고 나갈 때까지 울었던, 그럴 땐 어떡해요? 화장?
저희가 최대한 이제 워터프루프로 조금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우는 신부를 만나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어, 안 울게 뭐 웃겨드려요.
아!
뭐 이렇게 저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기술적으로.
저희가 최대한 이제 워터프루프로 입술은 일단 립밤 많이 발라놓을 거예요. 이 정도 기본만 잡고 드레스 입고 좀 거기에 맞춰가지고 색감 넣어서 볼게요.
헤어.
이거 하고 이제 헤어하고 다시 내려오실 거예요.
오늘 헤어를 맡아주실 회상쌤.
네. 네, 제가 바로 그 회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떻게 이쁘게 도와드릴까요?
풀어 헤친 듯한 느낌 있잖아요. 자연스러운 웨이브.
평소에 어느 쪽 가르마 선호하세요?
뭐든 다 상관없어요.
요즘에는 가르마 parting이 정확하거나 너무 과하게 가는 것보다는 센터에서 살짝 가서 살짝 라운딩 해주는 게 보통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저 라운딩 좋아해요.
네, 그래야 조금 더 볼륨감 있게 잘 나오거든요. 그렇게 잡아서 해드릴게요.
일단 이따가 조금 얼어 있어 볼게요.
약간 손예진 씨 닮으신 것 같아요.
얼어 김회상 실장님이 생각하는 이천이십 년 웨딩 헤어 트렌드는 뭐예요?
요즘 추세를 보면은 헤어 코사지나 티아라를 많이 안 하고 이어링으로 포인트를 주거나 진짜 요즘에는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많이 추구하잖아요. 본식할 때는 좀 깔끔한 느낌의, 왜냐면 이제 베일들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로우 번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클래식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
쌤은 신랑 입장이잖아요.
네네.
결혼하면 어떤 헤어스타일 하실 거예요? 음.
요즘 남자 연예인들이 시상식 때 많이 하는 어, 가일펌이죠.
가일펌 스타일.
어, 그런 스타일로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 이제 신부님들도 많이 하시는데 볼륨을 이제 전체적인 토대를 잡아놓고 사이드 머리라고 하죠. 이 옆머리를 살짝 꼬아서 아이유처럼 이렇게 고정해놓고 윗머리를 살짝 덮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인 푸른 느낌의 연출을 할 수 있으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측면에서 봤을 때 살짝 사랑스럽고 공주님 같은 이런 텍스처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잔머리 이렇게 그런 느낌의 표현을 많이 하세요.
음. 음.
우선 드레스 입으러 아이유씨 이동하겠습니다.
네, 드레스 입고 오겠습니다.
이동해주세요.
<laughs>
드레스 입고 보니까 더 예쁘신데요.
헤어까지 하니까 더 예쁘죠?
음.
저 오늘 아이유거든요.
아! 아이유? 아, 오늘 컨셉을 아이유로 잡았구나.
디즈니 공주가 잘 어울려.
어, 예뻐요. 엄청, 엄청 잘 어울리는데? 진짜 진심입니다.
우리 사기단 아니에요.
여기 서비스 좋은 별이 다섯 개.
순수 오세요.
웨딩 하니까 약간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음, 네.
어차피 난 똑같은 얼굴이니까 뭐가 많이 달라지겠어 했거든요. 쌤마다 다 다른 저를 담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샵들마다도 느낌이 다르고 샵 안에서도 사람에 따라서도 또 진짜 많이 달라요.
음, 맞아요. 제가 이렇게 오늘 순수에서 메이크업을 받아봤는데요. 잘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스튜디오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혹시 이거, 이것도 시그니처 서비스인가요? 이렇게 이동해서 <laughs> 이, 아, 거기 <laughs> 아, 나오진 여기까지.
아니, 이건 특별 서비스. 여기까지야. 우리 넘어가면 죽어. 순수는 여기까지. 다른 데는 다른 땅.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쌤, 잘하고 올게요.
잘 찍으세요.
저는 웨딩 이번에 하면서 머리를 처음 이렇게 풀어보거든요. 머리 푼 거 괜찮네요. 저 웃는 거 못하고 이쁜 척 하는 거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진짜 근영 실장님이 잘 리드해주신 것 같아요.